네, 안녕하세요. 멀티코어 프로그래밍 수강생 김현재라고 합니다. Lab 2-2 설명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순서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trapezoidal rule인데요. 사다리꼴 공식이라고 합니다. Fx가 있으면 a, b 구간을 이제 n개로 나눴을 때 어떤 공식을 통해서 정적분의 근사값을 구할 수 있는 공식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a, b, n을 프로그램 인자로 집어넣으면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풀려면 먼저 공식을 이해를 해야겠죠? 공식을 제가 근데 설명할 능력이 사실 없고, 오른쪽에 있는 이 위키피디아 공식은, 그러니까 위키피디아에 있는 공식은 사실 이해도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림판 요약입니다. 네, 우선 이렇게 좌표가 있고 이렇게 x제곱 이런 함수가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구간이 있는데 여기 사이를 이제 이렇게 쪼개는 겁니다. 쪼개서 이렇게 n개가 있는데 이 중에 하나를 이렇게 꺼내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이런 도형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 이 부분이랑 여기 이 부분이 있는데 이 사이의 값 있지 않습니까? 여기랑 여기의 사이, 여기 이 x 좌표 값을 이 함수에다 넣고 이 y 좌표 값을 함수에다, x 좌표 값 and를 함수에다 넣고 이거 두 개를 더한 거를 이제 2로 나눈 이 높이랑 이 n을 곱해가지고 이 하나를 구할 수 있는데요. 이걸 이제 n의 개수만큼 연산을 하면 이제 프로그래밍을 하면 이제 근사값이 도출이 되겠죠? 네, 이렇게 이해를 하고 프로그래밍을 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우선 serial 알고리즘을 살펴볼 건데요. 여기 위에 보시면 다양한 변수들이 선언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저희가 봐야 될 건 A, B인데요. A, B는 이제 구간이 되겠죠. 구간 시작, 구간 끝. 그리고 이제 div n이라는 변수가 있는데 이건 아까 그림판에서 설명한 이 하나의 n의 길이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짧은 n의 길이고요.
네, 여기서 코드를 살펴보면 sum에다가 계속해서 더해줄 건데 pow는 알다시피 이제 제곱을 해주는 라이브러리 함수인데요. Pow에다가 이제 <clears throat> pow a, a는 구간의 시작이죠. 걷다가 이제 n의 i만큼 이렇게 더해줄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n의 i 플러스 1만큼 더해줄 건데 이게 뭔 소리냐면, 네, 여기 아까 그 그림을 보시면 이제 여기가 a가 되겠죠. 여기는 이제 a 더하기 n이 되고 두 번째는 이제 a 더하기 2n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이 부분이 i고 n이 div n이 되는 거죠. 다시 돌아가서 네, serial 알고리즘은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parallel 알고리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Parallel 알고리즘은 그 OMP parallel pragma 구문이 이제 두 개인데요. 보셔야 하는 부분이 동적 할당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까 선언한 그 global sum 배열의 thread의 수만큼 이제 할당을 했는데요. 이 부분이 이제 강의에 설명한 그 교수님께서 설명하신 그 대장 역할을 담당할 배열이고요. 이제 그 아래에 이 부분이 병렬 처리 알고리즘입니다. 위에 있는 이 serial 알고리즘이랑 정말 똑같습니다. 이 start value에 입력한 n의 그 수만큼 이제 thread의 개수만큼 나눠서 각 thread가 작업할 양의 단위를 설정하고 for문에 이제 start와 end를 적절하게 이렇게 대입을 해줘서 식을 그대로 썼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변수를 하나 생성해서 여기서 마구 더해주면 참 편할 텐데 비결정성 때문에 global sum을 따로 생성해서 pragma 구문이 끝난 뒤에 독립적인 그 연산이 끝난 뒤에 이렇게 총합을 해주는 그런 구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parallel 알고리즘을 구성을 했고 작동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네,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인수 먼저 확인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인수가 있는데 A, B, N이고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100만 48,576개로 나눈다는 소리죠. 이걸 이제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동일한 값이 나오면서 성능이 거의 10배 정도 빨라졌네요. 원래 이렇게 안 빠른데 계속해서 좀 값은 변합니다.
네. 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마이너스 300부터 300까지 한번 쳐볼까요? 네, 동일한 걸 확인할 수 있고 네, 이렇게 값이 동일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고찰인데요. 병렬 처리 프로그래밍은 정말 빠르다. 이게 이번 과제를 하면서 느낀 소감입니다. 저번 과제에 비해서 연산의 횟수도 많아졌고 스케일도 커져서 그런진 몰라도 거의 8배에서 10배가량 프로그램이 빨라진 걸 보고 정말 병렬 처리 프로그래밍의 그 유용성을 다시 한번 확인해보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 유익한 과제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